박찬욱 감독님은 평소에 배우 캐스팅할 때 어떤 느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 영화들이 극단적인 설정들이 많고 이제 극한의 감정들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 배우가 이런 감정들을 경험해보긴 어렵잖아요. 뱀파이어가 된다든지 몇 명을 죽인다든지. 그런데 이제 생활 속에서 느낀 어떤 감정들을 이런 극한의 감정들로 이해할 수 있는 배우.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 있는.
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고 자기 자신만의 뭔가가 있고.
아하.
사실 제가 시나리오를 써서 캐릭터를 표현하면 대사랑 이제 지문으로만 표현을 하게 되고 거기에 많은 빈틈이 있잖아요. 이걸 배우가 메워줘야 되는데 그 배우한테 그 자신만의 이야기가 없으면 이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네.
어.
예를 들어 저희가 이제 김태리 배우를 오디션을 통해서 뽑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아가씨에서 숙희를 표현을 하는데 저는 너무 놀랐었어요. 숙희가 가지고 있는 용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겪는 폭력에 대한 분노라든지 이런 게 사실 지문에는 들어있지 않아요.
이딴 거 읽어줬던 거예요. 그 더러운 늙은이하고 신사분들한테.
그렇죠.
근데 배우가 가진 그런 에너지로 그거를 이렇게 완벽하게 표현하는 거죠. 오디션장에서도 짧은 질문과 대답 속에서 그런 가능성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아하.